예, 안녕하십니까. 작가 김흘입니다. 어, 제가 김흘이라는 그 필명을 사용하니까 어, 김흘이 누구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제가 그 평소에 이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요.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예, 교수로서의 그 이름이 아니라 어, 온전하게 방송에서는 글을 쓰는 작가로서 여러분을 만나기 때문에 다소 혼돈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이제 다산의 어, 숨겨진 사랑 이야기, 어, 남당 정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상당히 <laughs> 많은 분들이 좀 연락이 오셨어요. 아니, 다산처, 다산처럼 큰 어른이, 도덕적인 분이 그럴 수가 있다, 배신이야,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한국 사회는 상당히 이제 그 변한 시대에도 불구하고 이 가족, 가족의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 사회 같아요. 어, 이제 서구 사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게 옳고 그르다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가족의 형태들이 다양하죠. 가령 이런 거죠. 어, 그 아이를 혼자 낳아서 키우는 그 분이 계시다고 했을 때 서구 사회에서는 그분들이 그 일상에서 섞여서 그 살아가는데 큰 문제나 제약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미혼모라고 해서 미혼모 시설에 보호해야 한다는 뭐 이런 그 개념들이 남아있는 거 보면 아직도 우리 사회는 가족 다양성에 대해서 존중하지 못하고 있는 사회가 아닌가 하는 이 생각을 해보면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오늘은 그 다산의 숨겨진 사랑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다산은 십오 세, 열다섯 살 때, 농경사회는 보통 열다섯 살이면 결혼을 하죠. 지금은 이제 그 서른이 넘어서 결혼을 하는데, 산업화 시기에는 이십 대 중반 또 이제 후반에 결혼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그 지금 한국 사회는 삼십 대 중반이 결혼 적령기로 좀 굳어져 가는데, 또 인간의 수명이 백 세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다산은 열다섯 살 때 천칠백칠십육 년 풍산홍씨 홍혜안과 결혼해서 구남매를 두었습니다. 아주 금술이 좋았나 봐요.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여섯 명의 자녀가, 어, 먼저 세상을 뜹니다. 그래서 이남 일녀만 남죠. 예, 이들 부부는 육십 년을 살았죠. 어, 지난 시간에 제가 그 회견시를 읽어드렸는데, 어, 육십 년 결혼 생활을 그 뒤돌아보면서, 어, 다산이 또 자녀들과 아내에게 회상하는 이제 글을 썼죠. 이 회야, 회근시만 놓고 봤을 때 다산은 상당히 아내를 사랑했고 가정적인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청천벽력처럼 다산에게 숨겨진 여인이 있었고 그 여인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들 충격 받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존경에 맞지 않는 백범 김구 선생이 주이바오라고 하는, 어, 서른일곱 살 아래 쉰일곱 살에 스무 살 처녀 뱃사공과 사랑에 빠져서 부부와 비슷한 관계라고 하는 본인이 스스로 한 말이에요. 이런 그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식을 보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고 계실 거예요. 역사적으로 큰 인물들이 그 꼭 주변에 나왔던 그런 사랑의 얘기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그것을 아주 그 뭐 순애보처럼 혹은 아름다운 사랑의 얘기처럼 이야기하지만, 어, 그분들에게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생각하면 좀 안타까운 마음도 이제 드는 게 사실입니다. 어, 다산은 이제 천팔백십팔 년에 그 해배돼서 노년의 마현이라고 하는 경기도 마현에서 이제 생을 마감을 했죠. 그리고 다산이 죽기 전에 지난 시간에 제가 읽어드렸던 회근시, 천팔백삼십팔 년에 회근시를 써서 그, 그, 그리고 사흘 뒤에 천팔백삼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돌아가셨다고 하죠. 그리고 이 년 후에 부인도 돌아가시고 그 마현 집 뒤에 두 분이 합장을 나란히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들만 보고 이래 또 시를 통해서는 그 부부의 또 부부의 사랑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어, 실은 이제 이건 사실과 다르죠. 음, 역사라고 하는 게 참 재미있는 게 뭐, 뭐냐면, 제가 그 예를 들어서 그 지역의 친일파 문제를 거론했을 때 상당히 반발이 와요. 뭐 고소를 하겠다 등등. 그런데 어, 이게 한 이백 년이 지나다 보니까 또 다른 사람들은 이게 또 어떤 아름다운 사랑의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역사라고 하는 게 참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자, 다산이 귀향으로 온 지 육 년 정도 지난 천팔백육 년에 다산의 부인 홍혜완은 시집 올 때 그 입고 왔던 붉은 낡은 치마를 보내죠. 어, 여자의 직감이 그런 건가요? 뭔가 불안했겠죠. 이제 그로부터 한 삼, 사 년이 지난 후에, 어, 그 다산은 또 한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시집 올 때 입고 왔던 붉은 치마, 이건 상당한 의미가 있죠. 어, 나를 잊지 마세요라고 하는 의미이겠죠. 가서 딴짓하지 마. 어, 어찌됐든 다산은 그 이제 그 유명한 하피첩을 쓰죠. 천팔백십 년에. 그리고 두 아들에게, 어, 편지를 보냅니다. 우리가 그 아들들이 지침으로 삼아야 할, 삶의 지평으로 삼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적어내게 되는데, 아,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시절의 사랑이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예, 참 아이러니하죠. 그, 어, 다산은 그 남당포의 그 강진의 탐진강 언저리에 있는 그 상류에 있는 포구죠. 강진 초입에 있는 그 홍임 엄마, 나중에 그 두 사람 사이에 따, 태어나, 딸이 태어나는데 홍임이죠.
사실 이름이 알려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남당 정씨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뭐 그 귀향, 귀양지에서 만난 뭐 첩이다, 뭐 첩실이다 등등 다양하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좀, 좀 슬프더라고요. 이제 그분의 운명을 생각할 때. 그래서 어, 남당에 사셨던, 남당포에 사셨던, 어, 정씨 성을 가진 분이라는 의미에서 남당 정씨라고 저는 지칭을 하겠습니다. 친정은 남당포고요. 다산이 예, 다산초당에 살 때 십 년 동안 수발을 들었죠. 예, 김구 선생이 이야기했던 사-, 부부의 관계와 가까운 사이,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산의 수발을 들은 것 뿐만 아니라 이게 다산의 그 다산초당에 손님이 찾아왔을 때 그 손님들을 접대하고 다음에 차를 따서 차를 만들고 이렇게 했던 그 의문의 여자, 이 여자는 누구일까? 어, 좀 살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다산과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자였을까? 아니면 어떤 정략적 관계였나? 아니면 다산이, 어, 그냥 이용하고 버린 여자였을까? 그렇게 본다면 다산은 아주 매정하고 비정한 사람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몇 가지 설들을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해요. 첫 번째는 이제, 어, 그 삼남지방에서 벼슬길에 오르건 상당히 힘들죠. 이 반역의 기운이 있다 하여서 이 벼슬길에 오르는 경우가 드물죠. 그러하기 때문에, 어, 중앙에 줄을 대는 것, 이렇게 지방의 토호들이 중앙에 줄을, 줄을 대는 유일한 방법이 뭡니까? 유배원 유력자들에게 줄을 대는 거죠. 어, 그런 경우에 이제 보통 그 자신의 딸과 유력자에게 연을 맺어주죠. 어, 그리고, 어, 대부분 해배돼서 그 고향으로 돌아가거나 중앙으로 돌아가면 이제 운명으로 알죠. 왜냐하면 정략적 관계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간다든가 뭐 자녀를 책임진다든가 이런 건 별로 없었나 봐요. 어, 왜냐하면 중앙 진출의 기회를 삼기 위한 어떤 그 서로의 필요에 의한 관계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사실 뭐 <laughs> 그런데 자, 이 여인은 어땠습니까? 나중에 따라 나서죠. 다산이 해배에서 돌아갈 때 따라 나선 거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어, 그냥 운명으로 알고 그냥 끝나는 관계, 책임지지 않는 관계, 그리고 대신 중앙 진출의 기회를 열어주는 관계, 이런 관계가 아니라, 어, 혹은 정치 자금을 대주는 관계가 아니라 이 여인은 따라 나섰어요. 그리고 다산의 <laughs> 어, 집으로 따라가게 되죠. 그래서, 어, 정략적 관계에 의한, 어, 이런 관계는 아닌 것으로 좀 추정이 된다. 일 번은 좀 틀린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그 이분이 이제 강진군 동면 석교리 출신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남당포 출신이라고 하는데 지명은 좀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어, 처음에 숙소를 마련, 마련해준 동문밖 그 주모의, 늙은 주모의 딸로 추정된다. 이 과수댁인 딸로 추정된다고 하는 분들도 어, 계십니다. 음, 그, 그 당시에 제가 지난 수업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아, 그 다산이 그 천주교인이고 역모와 관련됐기 때문에 누구도 그 가까이 하지 않고 기피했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유일하게 받아준 사람이 어, 동문밖 그 주막집 주모였다라고 하는지 상당히 고마운 관계죠. 이제 그런다고 해서 이제 관계가 맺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이제 아마 이런 추정을 하는 이유가 그 다산의 기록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산, 어, 이제 이 주모가 다산에게 질문 몇 가지를 합니다. 다산은 이제 고상하게 표현해 놨지만, 이제 저는 사투리를 섞어서 얘기해야 되나요? 이제 어찌 됐던 간에 그 주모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부모의 은혜는 다 똑같은데 왜 아버지만 중하게 여겨요? 상당히 이제 여성주의적 관점이 있는 이제 주모였나 보죠. 아버지의 성을 따르는 것도 그렇고 아버지의 친척들은 우대를 하는데 왜 어머니 친척들은 가볍게 여기고 함부로 생각하는가? 그리고 장례식이 돼도 아버지보다 좀 격이 낮게 처리를 하고 상복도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이제 그랬더니 다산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 줬다 그래요. 아버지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만물을 처음 있게 한 것과 같으니 그런 게지요 라고 얘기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한테 제가 그런 농담을 많이 하는데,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라 하는 이런 구절 있잖아요. 어, 그러면서 내가 너 낳았어 그러면 어떻게 남자가 얘기를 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다산이 이야기했던 만물을 처음 있게 한 것이 아버지의 은혜이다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따온 거죠. 그래서 전통 사회에서는 만물을 처음 있게, 생명을 처음 있게 한 것이 아버지니까 아버지가 낳은 것이다 라고 하는 구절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이 주모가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버지는 그 씨, 씨앗이고 어머니는 땅. 뭐 우리가 많이 이야기잖아요. 아버지는 씨고 어머니는 밭입니다. 씨앗을 땅에 뿌리는 일은 작지만 그 땅에서 씨앗을 길러내는 일은 매우 큰 거다. 뭐 그러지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하는 것처럼 그 이런 부류가 나눠지는 것은 모두 그, 그 씨앗이 무엇인가에 따라, 씨앗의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 그런 것이니까 그래서 옛사람들은 이걸 소중히 여긴 게 아닌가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 이야기들을 이제 언제 써진지 모르겠지만, 어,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들이 그 아버지의 책임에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죠. 그래서, 어, 우리가 충분히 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태어나고 그 자녀에 대한 책임, 그리고 이제 그 여자를 함부로 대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밀당이 아니었을까, 과수댁이 된 자신의 딸에 대한 밀당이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됩니다. 이 주막집 노인은 상당히 그 다산과 관계 속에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죠. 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부분이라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이제 설이냐면, 기존의 학자들과 달리 제가 좀 심증을 가지고 있는 설입니다. 초당에서 심부름하던 표서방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이 표서방, 그 집사인 표서방에게는 아주 어린 딸, 스물두 살의 과부딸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스물두 살이면 김구 선생과 또 그 여인과의 나이 차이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이제 그 스물두 살의 과부딸이 도대체 맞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그 홍임의 어머니는 그 처녀적의 뱃노래를 좀 잘 불렀다고 해요. 밤이면 강가에 있는 누각에 올라서 어, 달빛에 반짝이는 강물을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스물두 살 나이에 자식도 없이 어, 이제 과수댁이 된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한탄스러울 것 같고요. 그래서 밤 되면 이 서글픔과 한탄스러움 때문에 그 강가에 누각에 올라서 그냥 강물만 하염없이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쓸쓸하게 뱃노래를 불렀을 수 있겠죠. 다산이 이제 이곳을 자주 오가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다산의 눈에 띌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읍내에서 만난 관계라기보다는 인근 마을에 사는 표서방의 스물두 살 과부딸이 아니었을까 하는 좀 추정을 해보는 거죠. 어, 이제 이 문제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설로 좀 정리를 해보고요. 그러면 자, 두 사람은 사랑했을까요? 이게 이제 관건이잖아요. 이 관계 문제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했을까? 특히 이제 홍임의 어머니인 남당 정씨가 다산을 사랑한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존경하고 사랑하고 했겠죠.
어, 근데 이제 다산이 과연 이 홍임을, 홍임의 어머니를 사랑했을까 하는 문제는 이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저기에서 나타나는 자료들을 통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저는 어, 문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작가이기 때문에 어떤 학문적 관점에서 어, 접근하지 않고 문학적 관점에서, 특히 이제 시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이제 홍임의 어머니는 매년 해차를 만들어서 경기도 마현에 있는 다산에게 보냈다고 하죠. 매년 오는 차를 보면서 이 다산이 어, 시 한 수를 짓게 됩니다. 한번 화면으로 보여드릴까요? 기러기는 끊기고 잉어 잠긴 천리밖에 매년 오는 소식 한 봉지 차로구나. 선비는 시를 쓰죠. 이 은유의 체계로서 시를 한번 깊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기러기 끊기고 잉어 잠긴 어, 천리밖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오랜 세월 떨어져서 끊어졌는데, 이제 기러기라고 하는 것이 회유하죠. 오가게 되죠. 천리밖에서 내가 너한테 한, 한 일은 없건만 매년 그 너에게는 한 봉지 차로구나, 소식이 오는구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오해를 할 수도 있겠죠. 어, 다산은 마음이 없는데 너는 매년 그 차 한 봉지, 차 한 봉지씩을 보내는구나 라고 이야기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시라고 하는 것은 은유의 체계이기 때문에 어, 기러기 끊기고 잉어 잠긴 천리밖에 애달픔으로 표현한다고 한다면, 내가 너에게 그 낭군으로서, 남자로서 <laughs> 해주는 게 너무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를 잊지 않고 매년 그 차를 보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떤 사건이 있었길래 홍림과 홍림의 어머님은 다산을 따라갔는데, 이 다산의 그 정실 부인이죠. 홍혜완에 의해서 내침을 당합니다. 쫓겨나죠. 어, 그래서 다시 강진으로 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좀 사건이 발생하죠. 돌아오는 길에 아주 엄청난 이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게 과연 우연인지 아니면 의도된 것인지 좀 궁금한 부분이 좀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홍림에 대한 기록인 남당사라고 하는 홍림에 대한 기록이 있어요. 열여섯 구의 시가 있는데 거기에 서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산의 소실이 내침을 당해서 양근 사람 박생이 가는 편에 딸려 강진의 남당의 본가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홍씨 부인이 어, 쫓아낸 거죠. 쫓아내면서 이제 그런 거죠. 너 친정으로 돌아가라. 친정에 돌아가서 살아라 라고 한 거죠. 박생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녀를 데리고 장성 읍내에 이르자 그곳 부자인 김씨와 짜고 그녀의 절개를 꺾으려 했다. 제가 이 구절이 좀 <laughs> 이해가 안 돼요. 그래도 이 조정의 관료 출신 엄청난, 그 당시에는 이제 특히 이제 그 유배에서 끝나서 언제 다시 어, 벼슬길에 나갈 수도 뭐 그럴 수 있는 이런 사람인데, 그냥 벼슬아치도 아니고 평범한 사람 박씨가 김씨와 짜고 그녀의 절개를 꺾으려고 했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 조정 관료 출신이고 유배가 끝나서 다시 벼슬길에 나갈 가능성이 있는 어, 소시를 이 겁관하려고 했다는 거죠. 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참 의문이 들어요. 과연 이 박씨와 김씨 단둘의 생각이었을까? 아니면 그 홍씨 부인이 관련된 것일까? 이건 좀 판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이 사실을 알고 크게 울면서 마침내 박생과 단절하고는 곧바로 이 금릉으로 갔는데 남당의 친정으로 가지 않고 곧장 다산초당으로 갔다. 일설에 의하면 그 남당 정씨는 박씨에게 호통을 쳤다고 그러죠. 어, 내가 그래도 조정의 이 관리의 첩실인데 어떻게 감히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호통을 쳤다고 해요. 음, 근데 홍림의 뭐가 이 남당 정씨가 왜 친정으로 가지 않고 곧장 다산초당으로 갔을까요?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시면, 혹은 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시면, 그 당시에 딸이 소방맞고 친정으로 오란, 오, 이렇게 돌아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 치욕적인 시절이었기도 했지만, 어, 친정으로 가지 않고 곧장 다산초당으로 갔다고 하는 것은 집으로 간 거죠. 다산과 자신의 어, 집으로 간 것이고, 내가 다산과 끝나지 않았음을 선언한 거죠. 나는 다산과 끝나지 않고 어, 그 사람의 집으로 가서 나는 다시 그의 부인으로 기다릴 거야 라고 하는 선언과 같은 거죠. 그래서 어, 남당 정씨는, 그래서 제가 상당히 이, 이 사람은 보통 사람 아닌 것 같다. 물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당연한 것 같고요. 근데 판단을 하는 것을 보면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날마다 연못이며 누대며 초목 사이를 서성거리며 스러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을 붙였는데, 금릉의 악소배들이 그곳 경내를 감히 한 발짝도 넘보지 못했다. <laughs> 이것은 이제 당연한 거죠. 그 당시에 가장 유력자였던 해남윤씨 가의 그 외갓집이죠. 누가 감히 그럴 수 있겠어요. 어, 나는 이런 사실을 듣고서 매우 마음이 아파 남당사 열여섯 구를 지었, 지었는데 보탬말이 없다라고 했어요. 사실대로만 썼다고 했어요. 자, 여러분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남당 정씨에게 이렇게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유일하게 한 사람밖에 없을 거란 생각을 해봅니다. 누굴까요? 홍혜완, 다산의 정실 부인 아니고 감히 해남윤 씨와 해남윤 씨 집안과 관련 있는 다산 정약용의 첩씨를 누가 겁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대단한 배짱이 아니고는 할 수 없죠. 그것은 다산과 경쟁 관계가 있던 노론 벽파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조선사에서 연산군이라면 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차피 이제 그냥 저는 작가이기 때문에 추론에 기반한 것이지 역사적 사실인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혜완은 홍임의 어머니인 남당 정씨를 친정으로 보냈으나 가지 않고 다산초당으로 갔고 거기에 아이를 키우면서 살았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것이다. 어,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홍림이 이토록 다산을 사랑했다. 그 아버지 뻘인 남자죠. 다산을 이토록 사랑했고 또 정절을 지키면서 다산초당으로 들어가서 살았다. 그리고 사실 해남윤 씨의 재산이죠. 초당은 해남윤 씨 집안에서도 그 남당 정씨가 그곳에 와서 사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터치를 하지 않았다. 이건 상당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럼 중요한 건 그거 아닐까요? 다산은 과연 홍임의 어머니를 사랑했는가? 다산이 어, 잠시 데리고 놀다 버린 여자인가? 아니면 정말로 사랑한 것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 다음 시간에 다산이 어, 남당 정씨를 사랑했는가? 뭐 제 주장대로 한다면 어, 스물두 살에 노래를 즐겨 부르던 이 낭만적인 여자, 그리고 어, 그 겁간을 당할 위기에서 이 호통을 치며 자신의 그 정절을 지킨 여자, 그리고 친정으로 돌아가지 않고 홀로 아이를 데리고 다산초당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기다린 그 여자, 이 여자를 다산 버렸는가, 끝까지 사랑했는가, 어, 이 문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